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예요. 데스모히칸 극난도 잡으러 가자. Go go go. 대광란의 첫 스타트 끊어보자구요. <laughs> 여기는 정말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냥미를 모아가는 방법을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냥코는 뭐다? 막힐 땐 모아가는 거다. 그럼 빠르게 모으는 방법은 초반에 넬름이랑 멍뭉이를 고방으로 막아주시면서 대기. 참고로 야옹콤은 필수로 가져와 주시고 내 손가락이 이것보다 빠르다 <laughs> 하시면 안 가져와셔도 됩니다. 주요 유닛은 6고방, 냥미, 무트, 우르른, 꼬마인데 오늘은 냥미로 성불을 하겠어요. 아니 여기서도 <laughs> 유술사가 있다면 대박으로 쉽게 모을 수 있으니 유술사 있으면 챙겨와 주시고 없으시면 고방으로. 그리고 이 고양이는 8렙으로 딱 렙업 시켜주시고 그 다음으로 돈이 모이면 냥미. <laughs> 대광란이라도 크게 별거 없으니 원거리나 빵빵하게 모아갈 준비 해주자구요. 근데 냥미로 성불을 하려면은 데스모히칸을 계속 넉백시켜서 성을 타겟 잡아야 하는데 그러기 위한 우르룬, 이것은 필수가 되겠네요. 이것에 대한 설명은 이따 설명드리고 냥미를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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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모았다 냥미 쿵. 이게 대략 몇 마리더라? 한 8마리 좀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성부하러 go go go. 오늘의 보스 광란의 모히칸. 체력은 480만, 공격력은 약 14,000, 사거리는 240. 여기는 보스보다 주변 잡몹이 <laughs> 더 까다로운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성부로 깨보자구요. 야옹콤은 켜주시고 냥미야 가자! 지금 자세히 보시면 냥미의 공격에 아직 성을 못 때리고 있죠? <laughs> 처음에 때려서 단 거 말고요. 이걸 성부하려면 밀치기를 이용해 냥미가 성을 치게 해야 하는데 우르른의 밀치기 요런 식으로요. 요런 식으로요. 이렇게 밀어낼 때 적이 없는 걸로 인식하고 냥미가 한 발짝씩 다가가거든요. 다시 보시면 여기 있던 냥미가 모히칸의 밀림과 동시에 한 발짝 앞으로, 맞죠? 그래서 냥미가 성을 때리느냐?
Nope. Nope.
아직 아니군. <laughs> 나의 노력이 부족했어. 그건 그렇고 스승과 곰선생 냥미 8마리 앞에서는 다가오지 못하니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냥미도 냥미 나름대로 이렇게 쌓이니 오호 좋구만. <laughs> 대포로 모히칸도 밀어냈고 그렇게 냥미의 공격은 두두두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냥미가 성을 때리기 시작했으니까 냥미만 죽지 않게 해주시면 이번 데스모히칸은 날먹이죠. 스승이 나와도 냥미로 잡고 곰선생이 나와도 냥미로 잡고 오룰룰루. 이렇게 냥미와 우르른의 밀치기 콜라보를 해주시면 아주 어렵지 않게 성부로 클리어를 하시게 됩니다. 혹시 우르른만으로 어려우신 분들은 스나이퍼 같이 챙겨가세요. 마지막은 팬아트 코너. 먼저 겜생님 팬님, 스타 쿠리오넬 강님, 징그러움을 한층 더 살리셨다고 합니다. 어디 보자. <laughs> 더욱 징그러워진 스타크리오넬이었어요. 마지막은 꼬마 위티스님, 매드슈터 사키. <laughs> 다른 것보다 눈의 특징, 특히 여기를 잘 살려주셔서 사키가 확 와닿는걸요. 옆에는 네코쿠마까지. 우후. <laughs> 귀여움이 돋보이는 팬아트였어요. 뚜둥. 보내주신 팬아트는 언제나 소중하게 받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